안녕하십니까. 어, 안녕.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은 뭘 해볼까? 밥도 먹었고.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서 우주 정거장에 햇빛이 쏟아지네. 행복 찾는 나그네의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엄마의 소년의 가슴에 그리움이 솟아오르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은하철도 구구구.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서 우주 정거장에 햇빛이 쏟아지네. 찾는 나그네의 눈동자에 불오르고 엄마 이런 소년의 가슴엔 그리움이 솟아오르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은하철도 구구구. 빠바바바바바바. 감사합니다.